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에 없이도 생각 속에 있을 수 있지만, 먼저 생각 속에 있지 않고서는 마음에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처음에 우리의 생각 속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마음에 담기 위해 먼저 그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마음은 생각을 바탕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생각 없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으로 곱씹으면서 그것을 이해하고 내면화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 생각 속에서 계속해서 돌아가며 점차 우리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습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뿌리내리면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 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생각을 통해 마음에 들어가며 우리의 의지로 움직이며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